자, 지금 보면은 <clears throat> 지금 요 부분이랑 여기 옆에 빈 부분이랑 어떨까?
똑같다.
똑같다 이 말인 거지. 그러면은 그걸 가지고 이 녀석을 여기다 채우는 거죠.
예.
그 다음 이 녀석도 여기다 채우면 되죠.
예.
그래서 직사각형 하나 생, 아, 정사각형 한 개 생각해 주시고, 그 다음에 요 부채꼴짜리가 몇 개냐를 생각하면 된단 말이야.
네.
그럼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 생각하면 끝난다 이 말이 되겠죠.
네 개, 네 개.
한 변 길이가 십이래요. 총 몇 개였노? 여덟 개니까 원 두 개 생각해도 되겠네. <clears throat> 그래서 구십 도짜리가 총 여덟 개이기 때문에 이거 네 개를 합쳐주면 원 한 개밖에 안 되고 요만큼의 길이는 문제에서 오라고 줬다 이 말이 된 거죠. 따라서 정사각형 넓이 백 더하기 이거 원 두 개를 생각하면 된다는 뜻인 거니까 이십오 파이짜리의 원 두 개, 오십 파이. 자, 얘랑 같은 거는 사 번이 되겠죠.